안녕하세요 여러분, ARGO_PSYCH입니다. 오늘은 ENFP와 ESFJ의 궁합 알아볼 거예요. 이것도 저한테 이전에 여쭤보신 분이 계셨는데 너무 늦게 업로드됐죠. 죄송합니다. 자, ENFP 제 유형입니다. 제 유형. <laughs> 궁금하시다면 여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ENFP는 온정적이고 창의적이고 뭔가 새로운 걸 좋아해. 자기가 궁금한 게 생기면은 막 일을 막 벌이는 성격이에요. 그러니까 에너지가 좀 많은 성격인 거죠. 그리고 관심사도 되게 많아. 일도 많이 치고. 근데 자기의 통찰력이나 창의력을 발휘할 수 없는 그런 환경이 되면은 흥미가 뚝 떨어지고 열정이 뚝 떨어집니다. 두 번째, ESFJ. 이 사람은 동정심이 많고 다른 사람들한테 관심이 많고요. 조화를 중요하게 생각해요. 타고난 협력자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. 동료애가 많고 친절하고 능동적인 사람입니다. 이야기하기를 즐기면서 정리정돈을 잘하고 참을성이 많은 성격이에요. 다른 사람들에 대한 문제에 대해 냉철한 입장을 취하는 걸 굉장히 힘들어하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. 반대 의견을 부딪혔을 때는 마음의 상처가 좀 커요. 자, 그러면 이 둘이 연애를 하면 어떨까? 일단 둘 다 에너지가 넘친다. 특히 외적인 에너지, 외향이잖아요, 둘 다. 그래서 사람 만나고 모임하고 나가서 노는 거 엄청 좋아해. <laughs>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것 자체를 너무 좋아하는 거야. 그래서 데이트 방식은 서로 굉장히 잘 맞을 것 같아요. 아마 둘 다 나가고 사람들이랑 만나는 거 좋아하고 이러니까 이미 서로의 절친들이랑은 얼굴 트고 많이 만났을 것 같은데요. 그런데다가 둘 다 F야. 와. 이런 사람들은 사람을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. 이런 사람들은 정이 많고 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나 사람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좀 관대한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. 좀 잘 보듬는 성격이에요, 다른 사람들을. 근데 이런 사람 둘이 만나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. 어떤 문제냐면 둘 다 자기 주변 사람들을 되게 잘 챙기는 성향이다 보니까 이 다른 주변 사람들, 그러니까 연인이 아닌 다른 주변 사람들을 챙기는데 시간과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쓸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단둘의 시간이 좀 부족해질 수 있죠. 시간과 에너지는 언제나 제한적인 거다 보니까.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기는 해. 왜냐면 나도 그런 사람이니까. 근데 이해한다 그래서 섭섭한 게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싸울 수 있겠다. 자, 이렇게 사람을 좋아하는 게 둘의 관계에는 어떤 영향을 주는지 좀 보죠. 일단 두 사람 모두 사람의 관계나 사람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을 하니까 그걸 위해서 시간을 많이 할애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싸움이 나면 단순히 잘잘못을 따지기보다는 서로에게 뭐가 상처가 된 건지 약간 마음을 좀 들여다보려고 노력을 하거든요. 그리고 상황적인 요인도 많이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요. 그 사람이 잘못했다 하더라도 마냥 그 사람을 비난하기보다는 제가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까지 좀 생각을 해보는 거지. 물론 이건 장점이기도 하지만 단점이 되기도 해. 언제? 맘먹고 쟤한테 상처를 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.
나랑 비슷한 사람이다 보니까 내가 어디에 상처를 잘 맞는지 아는 사람은 저 사람에게도 어디가 치명타인지 아는 거지. 그래서 진짜 상처 주기로 마음을 먹으면 치명타를 입힐 수 있어요. 그리고 둘 다 감정적인 성향이다 보니까 그런 감정적인 것 때문에 상대에게 화가 날 수 있거든요. 근데 그 화나는 포인트도 둘이 같을 수는 없어. 감정이라는 건 말로 설명하기 좀 어렵고 좀 애매한 부분이잖아요. 그래서 한 명이 꼬이기 시작하면 다른 한 명은 이해하기가 되게 어려워. 그런 부분에서 꼬이기 시작하면은 풀기가 좀 어려울 수 있다. 감정이 꼬이면. 자, 그럼 둘의 차이는 뭘까? S인 사람은 일처리를 할 때 사실적이고 좀 구체적으로 일처리하는 걸 좋아해요. 근데 N인 사람은 그거보다 의미가 되게 중요해. 그래서 서로 어떤 거에 대해 설명을 할 때 서로가 이해를 잘 못할 수 있어요. N의 이야기를 S가 들으면 너무 딱딱하고 사실만 막 나열을 하는 그런 느낌일 수 있는 거지. 그리고 너무 냉정할 수 있어. 특히 서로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너무 냉정할 수 있어. 근데 N의 이야기를 S가 들으면 이거 너무 현실적이지가 않은 거야. 그리고 근거가 좀 빈약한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. 미래지향적이고 근거는 부족하더라도 새로운 접근법을 많이 보여주거든요. 그래서 이게 좀 서로에게 장점이 될 수 있어요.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고, 그리고 이런 생각이 들면은 자기의 사고의 이런 바운더리가 넓어지는 거지. 반대로 자기의 이야기에 부족한 점들을 좀 채워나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자기의 일에 대해서 조언을 구할 때는 되게 좋지. 자기가 보지 못한 부분들에 대해 이야기해 줄 수 있거든요. 또 다른 차이는 P와 J의 차이예요. P는 좀 유도리가 있고 변화에 적응을 잘하는 유형이거든요. 근데 J의 경우에는 빨리 결정하고 방향 세우고 그거에 맞춰서 계획을 세우고 실천을 하는 편이에요. 그렇다 보니까 P가 보기에 J는 너무 빡빡해. 그리고 세상이 다 계획한 대로 돌아가는 건 아니잖아요. 라고 생각하면서 P는 그 상황에 맞춰서 유도리 있게 잘 적응하고 대처를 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는 편입니다. 근데 J가 보기에 P는 세상 편하게 사는 거지. 약간 대책 없어 보이고 미래를 같이 하기에 좀 불안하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. 근데 이러한 차이점은 서로에게 장점이 되기도 합니다. J는 계획을 세우고 그대로 실행하는 편이니까 반대로 계획하지 않은 어떠한 일이 발생을 했을 때 스트레스가 엄청 크거든요. 그때 P가 딱 나타나가지고 괜찮아, 이렇게 하는 건 어때? 라고 이야기하면서 좀 환기를 시켜줘요. 그리고 오히려 더 좋은 방법을 제시해주기도 합니다. 왜냐? P는 평생 이렇게 살았거든. 그러니까 상황에 대한 판단력 그리고 순발력은 어떻게 보면 P가 훨씬 더 뛰어날 수밖에 없어요. 반대로 J는 P에게 좀 더 현실적인, 그리고 미래를 준비한다거나 좀 끈기 있게 하나를 쭉 이어나갈 수 있도록 코칭을 잘해요. 잘 이끌어줘. 그래서 서로의 차이가 서로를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. 자, 궁합에 대해서 물어봐서 제가 준비를 했지만 이 둘은 궁합이 좋아요, 나빠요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죠. 왜냐면 MBTI에 따라서 이 사람은 만나면 좋아요, 이 사람은 만나지 말아요 이런 얘기하는 건 난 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
서로 성향은 다 달라요. 왜냐면 나랑 똑같은 유형의 MBTI를 만난다 하더라도 똑같은 것 때문에 결국 싸우게 되고, 그리고 차이점으로 인해서 싸우기도 하지만 오히려 내가 성장하는 계기가 되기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상대편은 어떤 성향을 갖고 있구나를 이해하고 나랑 어떻게 다르구나라는 걸 잘 이해하면 할수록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면서 공존할 수 있는 지혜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영상 유익했나요? 어떻게 저 잘 맞췄어요? <laughs> 댓글 남겨주세요. 알겠죠? <laughs> 자, 여러분들의 연애를 응원합니다. 오늘 영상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 부탁드려요. 자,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